네이버가 창작자와 쇼핑 판매자를 연결하는 새로운 제휴 솔루션, 쇼핑 커넥트를 이십삼 일 정식 출시했습니다. 쇼핑 커넥트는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 플랫폼에 새로 추가된 제휴 마케팅 솔루션입니다. 블로그, 클립, 치지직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 기반 창작자들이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와 협업해 상품을 홍보하고 그 실적에 따라 수익을 나누는 방식입니다. 특히 수익 배분 구조를 판매자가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창작자도 수익률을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사월부터 유월까지 진행된 베타 서비스에서는 무려 오십이만 개 이상의 상품이 연동됐고 창작자 중 일부는 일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제휴 캠페인 등록 수는 이백칠십 퍼센트, 창작자 보상 규모는 육백칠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 한 달간 특별 프로모션도 운영됩니다. 상품 링크 생성, 리뷰 작성 등의 간단한 미션만 수행해도 최대 삼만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지급받을 수 있고 성과에 따라 최대 백만 포인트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앞으로 쇼핑 커넥트를 스마트 스토어 모든 판매자와 에스엔에스 창작자에게 개방하고 수수료도 추가 지원해 창작자 생태계 확장을 꾀한다는 계획입니다. 플랫폼과 콘텐츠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협업 방식의 쇼핑 커넥트가 창작자의 수익 생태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콘텐츠 기반 수익 창출의 새로운 기회, 쇼핑 커넥트, 이제 누구나 크리에이터, 누구나 셀러가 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